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냥이화분 2부인데요. 네, 1부가 영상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다시 2부를 찍게 되었습니다. 네, 여기는 늘푸른 꽃농원이고요. 둘째, 넷째 화요일은 휴무입니다. 네, 5만원 무료 택배 가능하고요. 이렇게 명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위에 적힌 숫자 010에 2666번에 6406으로 전화 주문하시면 됩니다. 네, 이제 찍어볼게요. 1부에서 네, 51번까지 했기 때문에요. 지금 여기 보이는 아이는 52번입니다. 52번이고 지금 여기 보이는 아이들 사이즈가 거의 다 1cm의 아주 미미한 차이로요. 다 사이즈가 비슷한 아이예요. 그러니까 소분에 가까운 네, 화분인데요. 이 아이 52번이고 가격은 전부 다 14,000원입니다. 52번에서 69번까지 지금 찍는데요. 가격은 다 14,000원입니다. 네, 다 여기 10cm, 네, 10cm 이런 사이즈고요. 여기가 52번입니다. 배수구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돼가 있고요. 작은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는 네, 오렌지 색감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조금 빨리 가겠습니다. 네, 53번입니다. 53번이고요. 네, 가격은 다 똑같습니다. 네, 노란색 꽃이에요. 53번이고요. 여기는요 54번입니다. 네, 가격은 다 똑같습니다. 14,000원이고 54번이에요. 네, 배수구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는 55번입니다. 네, 분홍색감이고요. 네, 요런 디자인입니다. 55번입니다. 그리고 56번입니다. 네, 제일 잘 나갈 것 같아요. 요 사이즈가. 네, <laughs> 56번입니다. 그리고 57번입니다. 네, 빨간색 꽃이 예쁜데요. 57번입니다. 그리고 이제 살짝 들어볼게요. 이 아이는 58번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58번요. 사이즈는 다 10cm, 10cm, 14,000원입니다. 14,000원요. 그리고 여기는 59번입니다. 어머, 거꾸로 돼가 있네. 잠깐만요. 네, 59번입니다. 네, 보라색, 네, 꽃잎이 보라색입니다. 이렇게 양쪽에 잎이 4개 있고요. 요 아이도 59번입니다. 요 아이가 거꾸로 붙어져 있군요. 59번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60번입니다. 네, 요런 느낌이에요. 60번입니다. 금액은 다 14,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61번입니다. 네, 예쁘네요. 네, 오렌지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61번입니다. 이렇게 사이즈 10cm, 10cm, 네, 사이즈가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62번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62번요.
그리고 63번입니다. 요렇게 63번입니다. 요렇게. 네, 번호를 요렇게 길게 매기는 게 좋으신지 한번 댓글 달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63번이고요. 여기는 64번입니다. 요렇게 그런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65번입니다. 네, 65번. 다 14,000원입니다. 14,000원이요. 그리고 66번입니다. 네, 가로 세로 10 곱하기 10입니다. 66번이고요. 그리고 67번입니다. 네, 이런 디자인이에요. 67번요. 그리고 68번입니다. 네, 이런 디자인이고요. 아우, 너무 예쁘죠? 전부 다. 냥이화분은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69번이에요. 이렇게 잎이 넥장이 있고 핑크빛. 예. 69번입니다. 네, 이렇게 여기 있는 아이들은요, 거의 10cm, 10cm. 네, 금액은 14,000원입니다. 네, 70번 갈게요. 이렇게. 아, 네, 70번 들어가겠습니다. 네, 너무 예쁘죠? 네, 요 사이즈 보세요. 아, 너무 예쁩니다. 요거 70번인데요. 네, 보라색이에요. 네, 요런 다육아가 심기 좋은 사이즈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는데 요 아이는 10cm, 10 곱하기 10입니다. 네, 그리고 금액은 14,000원이고요. 이렇게 다 마지막 번호가 82번까지 금액은 14,000원입니다. 옆에 아이 보세요. 너무 예쁩니다. 요거 71번이에요. 정말 예쁘죠? 네. 71번이고요. 그리고 72번입니다. 네, 요렇게 이렇게 디자인이 요렇게 되어 있어요. 네, 72번입니다. 그리고 73번입니다. 여기 센치가 한번 제재가 있네요. 8cm, 네, 10cm라고 합니다. 귀엽죠? 네, 14,000원입니다. 아, 요 아이 보세요. 너무 이뻐요. 네, 74번입니다. 네, 74번이고요. 네, 사이즈는 똑같겠죠? 네, 8cm, 10cm입니다. 74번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75번입니다. 75번요. 75번요. 그리고 이 아이는 76번입니다. 76번요. 요런 사이즈. 그리고 77번은요. 네, 사이즈 다 똑같습니다. 73번에서 8cm, 10cm입니다. 8 곱하기 10, 77번이고요. 14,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78번이에요. 네, 아우, 예쁩니다. 네, 78번 14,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79번이에요. 조금씩 차이가 나죠? 네, 이렇게 79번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80번입니다. 귀여워요, 진짜. <laughs> 너무 예쁩니다. 80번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81번입니다. 81번요. 그리고 이 아이는 82번입니다. 아, 요런 느낌도 너무 괜찮아요. 너무 이쁘죠? 네, 82번까지 찍었습니다. 다음은 83번 볼게요. 네, 요 번호는요 83번입니다. 네, 금액은 네, 3만원이고요. 너무 이쁘죠? 네, 색감이 굉장히 산뜻한데요. 요 위에는 11cm이고요. 요 밑에는 세로는 15cm입니다. 83번, 네, 3만원입니다. 위에 한번 볼게요. 위에는 원형 스타일이고요. 배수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롱 화분 스타일입니다. 네, 3만원이고요. 아주 색감이 화려하고 이쁩니다. 아, 그리고 84번입니다. 오, 개인적으로 이 아이 너무 예뻐요. 네, 굉장히 화려하면서 아주 고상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이 화분 금방 나갈 것 같아요. <laughs> 느낌에. 84번입니다. 네, 3만원이고요. 이렇게 원형 스타일이고 똑같습니다. 사이즈. 이렇게 돌아가면서까지 꽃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옆에까지. 아우, 너무 이쁜데요, 정말. 이 갈색 톤까지 아주 고풍스럽습니다. 위에는 똑같이 롱 화분이고요. 네, 배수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예쁘죠? 네. 그리고 옆에는 85번입니다. 네, 이 아이도 아주 매력적이네요. 이렇게, 네, 벌이 3마리 그려져 있고요. 꽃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도 85번인데 3만원이고요. 사이즈는 11 곱하기 15cm입니다. 제 손 보시겠어요? 너무 이쁘죠? 네, 요렇게 83번, 네, 84번, 85번입니다. 다음 아이 볼게요. 네, 다음은 86번이죠. 네, 이 아이는요, 5만원 합니다. 금액은, 가로가 15cm, 세로가 12cm입니다. 아주 색감이 화려한 아이인데요. 창을 심으면 이쁠 것 같습니다. 사각이에요. 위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네, 배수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예쁘죠? 네, 금액이 5만원입니다. 86번이고요. 옆에는 87번입니다. 네, 여기는 16cm이고요. 세로가 13cm입니다. 디자인은 이런 디자인이고요. 금액은 똑같습니다. 사각 스타일이고요. 아주 예쁘고 화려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88번입니다. 88번인데 똑같이 여기는 16cm, 세로가 12cm, 16 곱하기 12입니다. 무늬는 요런 무늬예요. 네, 5만원입니다. 네, 아주 멋스럽죠? 네, 아주 멋지고 화려한 화분인데요. 네, 금액이 5만원입니다. 다음 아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요 번호는요, 89번입니다. 아, 너무 화분이 멋스러워요. 네. 앞전에 이 화분 진짜 예약하시고 막 그러셨는데요. 다육아가 심으면 아주 멋스럽게 그렇게 나오는 화분이더라고요. 어떤 스타일이냐면 원통형으로 이렇게 위에가 이렇게 파져 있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금액은 네, 12만원이라고 합니다. 앞전에 6만원 했던 아이들보다 조금 커요. 네, 그리고 이렇게 30cm, 가로가 30cm, 세로가 16cm입니다. 사이즈는 네, 다 똑같고요. 금액은 12만원인데 이 아이는 89번입니다. 네, 요런 디자인이에요. 너무 멋스럽죠? 정말 너무 예쁩니다. 네, 89번이고요. 이 아이는 네, 90번입니다. 다 똑같은 디자인이기 때문에요. 금액은 12만원이고 네, 가로가 30cm, 세로가 16cm 똑같습니다. 90번이고 금액은 12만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요, 92번입니다. 92번인데 요런 디자인이에요. 요런 디자인이고 네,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12만원에 네, 30cm 곱하기 16입니다. 요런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91번입니다. 아, 거꾸로 됐네요. <laughs> 제가 요 아이를 먼저 소개를 해야 되는데 92번을 먼저 했어요. 요 아이가 91번입니다. 요런 디자인이고요. 네. 아, 네. <laughs> 안 헷갈리셨으면 좋겠네요. 91번이고요. 요 아이가 92번입니다. 네, 번호대로 시키시면 되니까 네, 괜찮겠죠? 네. 그리고 요 아이는 93번입니다. 요런 디자인이에요. 93번이고요. 사이즈는 30 곱하기 16입니다. 똑같은 디자인이기 때문에 네, 요런 스타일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94번입니다. 94번인데 요런 디자인이에요. 네, 아주 멋스럽죠? 네, 94번, 네, 12만원입니다. 30 곱하기 16cm입니다. 위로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배수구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94번 12만원입니다. 다음 아이 볼게요. 네, 지금 네, 95번 하면 됩니다. 지금 이 아이는요, 냥이 화분은 아닙니다. 네, 다육아가 심기 좋은 그런 네, 재질로 만든 네, 화분인데요. 이 아이는 네, 가로가 11, 세로가 15cm입니다. 네, 금액은 2만원이고요. 가격 대비 괜찮습니다. 네, 95번, 네, 금액은 2만원입니다. 요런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96번입니다. 네, 다 똑같은 사이즈이고 금액도 똑같습니다. 조금 빨리 넘어갈게요. 96번입니다. 그리고 97번입니다. 요 밑에가 조금 좁죠? 네, 97번이고요. 여기는 98번입니다. 요 아이. 가을 색감이 나는 그런 화분이네요. 98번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99번입니다. 99번. 그리고 요건 100번입니다. 100번요.
100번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101번입니다. 오, 멋스럽네요. 네. 101번입니다. 요렇게 밑에가 조금 좁아요. 네, 색감이 화려합니다. 101번이고요. 이렇게 요 아이는 예쁩니다. 102번입니다. 색감이 너무 산뜻한데요. 102번이고요. 그리고 103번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103번까지 찍었습니다. 네. <laughs> 오늘 화분 속에 조금 길어져서 네, 죄송스러운데요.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기 지금 네, 명함을 보여드리는데요. 여기 원래 있던 번호 010에 네, 9344에 6406으로 네, 주문 전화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쪽 번호로 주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앞에 번호가 두 개인데요. 주문 전화 하실 때 010-9344-6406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최근에 한 전화가요, 고장이 났답니다. 아우, 자꾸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 모르겠네요. 네, 010-9344-6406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네, 미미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